아르코 예술극장에서 시작된 대학로의 공연 문화. 지하철 일 호선 무적의 삼총사. 변한 게 없다. 저도 한 이 동네 와본 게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와, 세월이 느껴진다. 젊음의 피난처, 이런 곳이었지. 오늘 우리는 어디 왔죠?
오늘 저희 대학로에 왔습니다.
마음 울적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이 노래 알아요?
네, 알아요.
누가 불렀게?
누가 부른지는 모르겠어요.
마로니에라는 그룹이 불렀는데 여기가 마로니에 공원이에요. 별로 연관성은 없지만. 구서울대 본관, 원래 이쪽이 다 일제시대 때 만들었던 경성제국대학 자리이고 관악 캠퍼스로 이전하기 전까지 서울대 문리대도 이쪽에 있었죠. 근데 아직도 남아있긴 남아있어요. 건너편에 서울대 의대가 남아있습니다. 뭐 여기 가끔씩 막 이제 공연이나 이런 것도 맨날 많이 했거든요. 지금도 많이 할 거예요 아마. 마지막으로 대학로에 왔을 때가 저 자리에서 이 무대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지금. 누가 공연하시는 걸 보고 있었어 지나가다가.
네네.
그리고 이거는 저쪽에 아르코 예술회관 앞에서 일종의 버스킹 하던 거. <laughs> 원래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게 대학로의 색이지. 어, 뭐, 뭐 하시는 건지 보자. 뭐 던지는 것 같은데? 뭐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아, 나무 올라가려고 죽어 있는 가지 있잖아요.
아, 나무 올라가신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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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이제 치려고.
아, 오, 이렇게 하시는구나. 고생하십시오. 오늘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미스트를 분사해 주는 것 같네. 생각보다 많이 시원한데? 대학로 와본 적 있어요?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예주가 아마 십 년 전에 와봤던 대학로의 기억은 이런 느낌일걸요? 아르코 예술극장에서 시작된 대학로의 공연 문화. 소극장들이 뭐 한국에서 가장 많은 곳이라고 하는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한 백사십 곳, 백오십 곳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변한 게 없다. 저도 한 이 동네 와본 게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약간 이거 베는 날이구나, 나무를. 뒤에 있는 이제 연극들의 포스터가 붙어 있네요. 영화관 앞에 가면 영화 포스터 쭉 붙어 있는 것처럼, 그쵸? 이 자리는 지금 폐업이라고 써 있기는 하는데 딱 이렇게 튀어나온 부스가 티켓 왠지 예매해주, 아닌가? 아닌가? 그치, 이렇게 예매 부스가 붙어 있지. 주말과 공휴일에 열두 시, 두 시 십 분, 네 시 십 분, 오후 일곱 시까지. 그래서 이 안쪽에 가면은 개그맨들 공연하는 소극장들도 있고 아마 다 그런 데 되게 많을 거예요.
저는 여기 처음 왔을 때 언덕이 좀 있어가지고.
언덕? 아, 저쪽으로 가도 언덕이 있고, 아니면은 아, 이것도 내가 설명 갑자기 이십 년 전 추억을 회상하면서 <laughs> 설명해줘야 돼? 여기 올라가면은 예주가 말했던 <laughs> 낙산공원이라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쭈루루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네. 케데헌에 나왔던 성곽이 있습니다. 이화마을이라고 벽화도 엄청 많이 그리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싸이월드를 열심히 하던 시절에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메고 올라가서 막 <laughs> 찍고 그랬던 아, 추억이. 참고로 저희가 오늘 대학로에 오게 된 이유는 집코노미 팀 피디님들한테 물어봤더니 대학로를 한 번도 안 와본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심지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분도 계셨고, 그래서 아, 약간 격세지감을 느끼며 또 오랜만에 한번 와보자 하고 와봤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되게 서울 동북권으로 올라가는 길에 엄청 번성하고 큰 상권이었거든요. 지금도 물론 저녁에는 그렇겠지만 여기도 지금 새로 한 건물인 것 같고 이쪽도 지금 새로 올리고 있어요. 리모델링 해가지고. 사실은 이 뒤쪽으로 넘어오면은 주택가랑 많이 섞여 있어요. 그쵸? 이쪽 조금만 넘어가도 주택들이고 이 안쪽에 소극장들, 핫한 대학로 연극, 과속 스캔들은 영화도 있잖아. 그치?
맞아요.
저희가 일과 시간에 다니느라고 오전에 이제 항상 상가를 둘러보게 되는데 사람 많은지 적은지 보러 온 게 아닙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보러 온 거고, 사실 오기 전에 귀동냥을 팔아보면은 대학로가 예전만큼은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통계를 살짝 봤어요. 연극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뭐 과거보다 줄었는지 아니면 정말 사람이 덜 오고 있는지. 근데 봤더니 이십삼 년부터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 비교했을 때 공연 건수는 사실은 전년 동기 대비 올해가 가장 많고요. 상연 건수도 올해가 가장 많아요. 그러니까 티켓 판매액도 전년 동기보다 늘어나고 있어서 아마 올해 끝나면 연간 기준으로 대학로 전체 소극장들의 티켓 판매액이 천억 원은 넘을 것 같은데, 물론 이제 과거보다 물가가 오르거나 한 부분들도 있긴 하겠죠. 망해가고 있고 뭐 그런 건 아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낭만이 다 박살난 시대 아닙니까? <laughs> 연애도 안 하고 이제 영화도 안 보고, 저처럼 이제 일 년에 영화 한두 편 볼까 말까 한데 오티티로 그냥 봐버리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런 문화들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소극장들이 쉽지 않다는 얘기 나오더라고요. 어? 오마이스 유명한 저기 아니야? 한국 코미디언 최초 국립극장 공연 아르코 꿈밭 극장. 여기가 사실 한국 현대사에 되게 중요한 공간이에요. 학전.
아,
김민기 씨가 운영하던 이제 소극장인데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근데 김민기가 누구냐면은 아침 이슬, 상록수 작곡하신 분이고, 민주화 시대 배후에서 굉장히 많이 지원 사격을 하시던 분이죠. 우리 아마 예전에 그 우리 역 옆에 건물에 그 김민기 추모하는 포스터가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학전이 간판이 잠깐 바뀐 것 같아요. 완전 문 닫은 건 아니고 여기가 학전 있던 자리거든요. 그래서 학전에서 공연에서 잘 된 배우들이 황정민, 뭐 장현성 이런 배우들 다 학전 출신이죠. 어, 여기 써있다. 학전 이천십팔 구월 십일일. 학전에서 하던 공연들이 이름이 써있나 봐. 지하철 일 호선, 뭐 무적의 삼총사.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작년인가 그래가지고 에스비에스에서 다큐가 한 세 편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동탄 오디세이 만들 때 저는 개인적으로 기획할 때 많이 참고했었죠. 이 자리였는데 되게 뭐 경영난이 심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 이쪽 골목들에는 막 이제 폐업이나 이런 딱지가 붙어 있는 건 아니다, 그치?
네.
오히려 리모델링이나 이런 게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지금 오전 시간에 이 정도면은 뭐 저녁에 죽어 있다거나 그런 분위기는 아닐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이제 저녁이나 주말에 활성화되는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은 서울에 있는 상권들 중에 가장 문화색이 강한 곳이라고 해야 되나? 연극과 공연이라는 컨텐츠를 갖고 있잖아요. 이 상권 자체가 고유한 색을 갖고 있는 곳인데, 이제 문제는 공연 관람 인구가 줄어들면은 타격을 얻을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인구가 줄진 않더라도 혹시나 개별 소극장들의 경쟁력이 다른 뭐 큰 공연장들보다 떨어져서 찾는 사람들이 줄어든다면, 그치? 피해를 볼 수 있겠지. 아, 다니기가 불편한 구조야. 만났어, 차들끼리. 아슬아슬하게 차들이 교행을 하고 있네요. 아, 매표소. 어, 어, 지금도 예매가 되는 거야?
네, 성함 말씀해 주세요.
미리 예매만 하시는 거구나.
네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이천십육 년부터 한 공연인가 봐.
어, 이거 책으로, 원작이 아마 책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laughs> 여기도 붙어있다. 시간을 파는 상점. 청소년 필독도서래. 자음과 모음 문학상. 여기가 일 층이 비었네. 아, 민토가 여기였던 것 같아. 생활맥주 자리 맞나? 민들레 영토 알아요? 카페랑 식사랑 막 되게 끔찍한 혼종이 있었어, 이천 년대에. 맞지? 똑같지? 와, 지금 간판이 저렇게 붙으니까 또 그때랑 느낌 너무 다르네. 민토가 전국 큰 상권에는 다 있었던 곳이거든요. 야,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이야. 건물의 외관만 놓고 보면 빨간 벽돌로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특색이 있는 곳인데, 그치?
네.
근데 간판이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도배되니까 아, 좀 마음이 <laughs> 아픈 부분도 있다. 이 건너편이 서울대 연건 캠퍼스 의대, 뒤에는 서울대 병원이 있고, 서울대병원 한복판에는 이제 한국 최초의 서양식 병원 제중원이 있어요. 제중원 자리가. 대학로가 저 앞에 이제 원래는 이화사거리까지를 대학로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차 없는 거리도 운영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시대에 그 정도면은 엄청났던 거지.
그리고 주변에 거리 이렇게 보면은 유동인구가 꽤 많아요. 그쵸? 사실은 이제 병원 가시는 분들도 있고, 대학로에 혜화역이 있다 보니까 혜화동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사실은 동숭동이랑 저쪽에 명륜동으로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공연장 지도야. 여기 있는 것만 얼추 백 개거든요. 이십육, 삼십삼, 이십오, 이십이니까 그쵸? 권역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눴을 때. 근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많이 있다는 거지. 우리가 아까 전에 마로니에 공원에서 이렇게 뒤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왔고, 그리고 이제 건너가서 이렇게 볼 건데, 여기 말고도 이 주변으로도 사실은 이제 소극장들이 많이 있다는 거야. 혜화역을 중심으로 동서로. 어? 야, 이게 아직도 있어? 아, 근데 장식인가 봐. 어, 야, 아니다, 아니다, 된다, 된다. 야, 대단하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쪽 건물들이 다 이런 톤이라서 좀 예뻐요. 추억이 새록새록하다. 대학로의 특징이 여기 가로수를 보면은 이게 다 플라타너스 나무거든요. 쭈루룩 해가지고 되게 키 큰 나무들이 저가에 쭉 있어. 사실은 저 너머로 창덕궁 가는 길까지도 쭉 있어요. 플라타너스가 이 길 따라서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전영진 기자님.
예, 예, 예.
아우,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우, 팬입니다. <laughs> 저 사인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예.
아유,
어, 사인 해보세요. 어, 혹시 여기 대학로에서 일하세요?
아, 그건 아니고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집코노미 늘 즐겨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민망해라.
와.
<laughs> 예주가 찾았던 학림다방. 예주가 나한테 뭐라 그랬지? 유명한 카페가 있던데요. <laughs> 여기 되게 역사적인 장소일걸? 군사정권 때 여기 학생들 많이 잡아갔던 곳이라서 학림 사건이 있었다고 하네요. 학림 사건. 전반적으로 문화, 예술, 그리고 이제 젊음의 피난처, 이런 곳이었지, 대학로. 아. 낭만은, 어? 낙, 낙망인가? 낙망은 청년의 죽음이요. 청년이 죽으면 민족이 죽는다. 낙망이 뭘까? 뭔가 바랄 망자 써가지고 바라는 게 없어진다는 게 낭망일까? 난 처음에 낭만인 줄 알고, 아, 이거 멋있는 말이다, 낭만적인데? 라고 생각하고 왔었는데, 낙망. 그치요. 희망을 잃, 잃는다는 뜻이래. 횡단보도 넓이 봐. 웬만한 횡단보도 네 개 사이즈야. 근데 이 횡단보도 건너오자마자 요 건물 여기까지는 비어있네요. 여기도 연극센터야. 그러니까 지역 전체가 공연을 위한 시설들, 공공시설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 여기가 대학로 혜화역에서 몇 번 출구더라?
여기 사 번 출구.
아, 사 번 출구 나와가지고 성균관대 올라가는 그 대명거리라고 하는 길이거든요. 들어오자마자 지금 보면은 여기 오른쪽에 상가들이 다 비었어, 그치?
사실은 지금 저 뒤에 보이는 씨지브이 건물도 이지스에서 매각하려다가 못 팔았다고 하거든요. 안 팔려가지고. 근데 이제 공실이라는 게 상권이 침체도 있지만 임대료가 안 맞아서 발생하는 것들도 있긴 있어가지고 제가 섣불리 뭐 여기가 가라앉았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저 전면부만 빈 거 보니까 제가 추정하건대 저쪽에 임대료가 많이 높은 것 때문에 더 빈 게 아닐까 생각은 돼요. 만약에 상권 전체의 활력이 문제였다면은 안쪽도 마찬가지일 거거든. 그리고 여기도 되게 역사적인 장소 중에 하나인데 김밥 천국이 있기 전에 태초에 김가네가 있었던 거 알아요?
김간에 들어봤어요.
들어봤다고? 가보진 않았어?
가보진 않았어요.
어떻게 안 가볼 수가 있지? 한 번은 들릴 수밖에 없을 텐데. 그 김가네 출발이 여기야. 이게 본점이야. 일 호점이야. 봐봐, 여기 써있잖아. 김가네 스토리의 시작. 구십이 년도에 시작하셨구나. 원래 더 올라가면은 만나분식이라고 엄청 유명한 분식집이 있는데 거기가 그 어묵이 유명해요. 근데 <laughs> 오늘 날이 너무 더워서 먹으면 아마 우리 다 힘들 거야. 곳곳에서 이런 리모델링 공사들이 많이 이어지네요. 근데 골목골목 이렇게 꾸며진 거는 사실은 다른 뭐 리단길 감성들이 그대로 오긴 왔다. 그리고 너무 더워서 길을 잃었는데 저 안쪽에 그 진화춘이라고 한국에서 제일 오래된 중국집이 뭐가 있어요. 저희가 아까 전에 대학로 혜화역 동측을 보고 이제 서측으로 건너가지고 사 번 출구 앞에 대명거리 올라가는 길에 초입에 이제 건물들이 좀 빈 것들이 보였는데 일 층 상가들이. 근데 뒤로 오면은 사실 이쪽 전체가 그렇진 않아요. 물론 씨지브이 매각이 잘 안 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리고 돌아와서 이렇게 지금 골목 안쪽까지 봤는데 어, 이 라인에 음식점들이 되게 예쁜 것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흡사 리단길을 보는 듯한. 사실 여기가 다른 상권들하고 비교하자면은 뭐 저번에 문래동 같은 곳들은 점심 상권이 많이 죽어 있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옆에 서울대병원이 있어가지고 병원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병원 직원분들 이런 분들이 점심을 먹으러 나오면서 돌아가는 상권들도 좀 있긴 있어요. 아하, 이게 이름이 소나무길이었구나. 아까 우리 대명거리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서 돌다가 이렇게 나왔거든 우리. 그리고 학림다방을 꺾 끼고 돌아서 이렇게 한번 가보자.
음.
여기 이 지도에도 나와 있을 정도로 서울대 의대 다음으로 표기된 게 <laughs> 학림다방밖에 없어요 지금. 그 정도로 대단한 곳인 거야.
어.
우와, 카페인가? 커피 앤 베이커리라고 써 있는데, 아, 이렇게가 식물원이고 다 엮여 있는 집들인가 봐. 한옥은 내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창을 크게 내면은 분위기가 너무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아마 익선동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런 식일 거야. 우와, <laughs> 학림 말고 여기로 와야겠는데? <laughs> 어, 여기 되게 예쁘다. 이걸로 약간 눈길을 사로잡은 다음에 안으로 들어오게 유도하는 건가?
확실히 대학로도 이제 골목 안쪽 안쪽이 예쁘게 새단장하는 곳들이 있네요. 사실 지금은 도심 안쪽에도 이렇게 예쁜 상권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굳이 여기까지 와서 저것 때문에 하기에는 동인이 없죠. 또 이거 보신 분들이 추억에 잠기시겠네. 옛날 대학로를 떠올리면서. 학림에 가볼까요? 낭만에 대하여. 어, 일본 직수입 그릇 전문점이래. 어? <laughs> 김영리 씨가 썼던 기사네. <laughs> 다이소 안 가도 되겠네. 저희가 에이에스 해드리러 왔습니다. 아, 원래 성수동에 있었던 창고형 그릇 가게 학림. 아, 낭만적이다. 육십 년대 언저리의 남루한 모더니즘 혹은 위약적인 낭만주의와 지사적 저항의 칠십 년대쯤. 벌써 약간 현학적인 문장이야. <laughs> 이 초현대, 초고대 메트로폴리탄 서울에서 칠십 년대 혹은 육십 년대로 시간이동하는 흥미로운 체험을 할 수 있는 데가 몇 군데나 되겠는가. 그것도 한 잔의 커피와 베토벤쯤을 곁들여서. 야, 멋있다 문장. 음악이 나오는 카페라는 거잖아.
어.
와, 세월이 느껴진다. 극단 학전. 아까 우리 거기서 봤던 거잖아, 그치? 학림. 아, 저 벽에 저게 다 엘피야.
오.
음, 화장실 문 크기 봐봐.
엄청 조그만.
옆에 현관문의 절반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겠지. <laughs> 상이 코팅이 벗겨진 게 여기는 남아있고 여기는 벗겨져 있거든. 세월을 그대로 말해준다. 학림다방에 대해 알려줘. 살아있는 근현대 문화유산 같은 다방입니다.
음.
오십육 년 개업했고 학문의 숲이란 뜻으로 근처에 서울대가 있고 성균관대가 있었던 영향이다. 벽에는 오래된 사진과 포스터, 악보 등이 걸려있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으로 느껴진다. 악보는 없는데? 학림 사건과 김민기에 대해 알려줘. 학림 사건 팔십일 년 여기 드나들던 이제 학생들이 군부에 잡혀갔던 사건. 연행된 인원은 김병곤, 김근태. 김근태 알아요? 국회의원이시기도 했고 민주화운동 하셨던 분이고 돌아가셨어요 지금은.
음.
김민기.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어.
아침 이슬 상록수를 작곡했던 학림다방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민주화운동과 문화예술운동의 접점이었다.
음.
이 낙서들은 날짜가 얼마 안 됐어. 이십오 년, 이십사 년 그러거든. 이 사람들이 안 했으면 낙서 안 생겼을 텐데 육십 년 동안 <laughs> 버텨오던 난간이 최근 오 년 동안 낙서로 꽉 찼다는 게 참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온다 사람들이. 아, 낭만이 부서진 시대, 아주 낭만 있는 공간이었어. 서울대병원 올라가는 길에 이 좌판은 아직도 변하지 않는 것 같아. 그대로야, 옛날 그대로.
이 건물을 양쪽으로 사이에 두고 가운데 길을 끼고 학교가 있었으니까 이름이 대학로가 됐지. 마로니에 공원이 마로니에 나무가 있어서 마로니에 공원인데 뭐가 마로니에 나무인지 모르겠어. <laughs> 저건 은행이고 이건가 설마?
저희 스케치용으로만.
어, 쭉 그래 그래. 나 신경 쓰지 말고 찍어. 저쪽에 있을게.
아이.
그럼 이만 총총.